아, 주방 없어 없어 없어. 맥크리 있어. 앞으로 봐줄게.
아니, 나눠줘봐.
앞라인 밀어줄게.
나눠줘봐. 아이고.
아나 필이거든?
어떻게 보자.
주방 있어? 앞라인 밀어줄게. 자리 필. 아, 미안. 아, 미안, 깨웠어. 자리 볼 수 있나? 자리야. 어, 야, 아나 미안하다.
이거 폭탄, 아, 폭탄.
활 맞았네.
여기 한번 돼?
루시원.
정말 나 안돼, 난 안돼.
보라 보라.
메르시 짤.
거기로 들어가면 힐 안돼. 거기로 들어가면 힐 안돼.
석양 조심.
2층에서.
야타 짤.
나이스.
저 힐 밴.
그렇게 하면서.
밟았어 밟았어. 짤.
나 볼 아나 물러오면은
필 뒤에.
프리드 원.
땅 왼쪽.
프리 짤.
나이스.
뒤에 볼 있어요.
위도 왼쪽.
4대4 공 쓰면서 해봐. 아나 살려.
개피. 앞으로 붙어야 돼.
짤 짤.
나이스. 4대2 4대2.
디바 난 디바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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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게 디바 칠게. 자리야 도와줄게.
나타랑 이거 빨리 앞에 와줘야 돼.
프리배치.
야, 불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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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려.
정말 정말.
그다음 야타 야타 원 야타 원 앞에.
루시우. 우리 뒤에 루시우.
짤.
힐 밴. 정말.
위도 2층.
위도 짤.
위도 컷.
크랩 짤.
텔 컷. 나이스.
나이스.
맞네.
루시우 짤.
형아 필 형아 필.
야, 뭐라 부르는 계속.
보이라 보이라 보이라.
백짤.
보이라 보이라.
석양.
바지는 커버 좀.
원. 짤.
좀 빠져.
상대 나노는 없어가지고.
그래, 짤.
필. 원숭이 이거 콩 없는 거야. 원숭이 콩. 나이스.
공 하나 짤.
없어?
부리 잡아야 돼. 부리 잡아야 돼.
짤.
우리 하나 봐줘.
하나 떨어졌다 올라갈게. 떨어졌다 올라갈게.
에코 짤.
화물 내가 볼게.
다시 떨어져.
2층 먹을 수 있어.
2층 먹어보자.
짤.
나 자폭 있어.
원숭이 피 관리 안 되게 할게.
자리야 이거 올라올 것 같은데. 밀어볼게.
원숭이 짤.
나이스.
자폭 해줄게.
빡 해봐.
나이스 5대5. 할만해.
야타 물어줘야 돼. 야타 물어줘야 돼.
다 어딨어? 야 프리히트 프리. 아 랠리다. 랠리 배트 다 빠졌어.
나 커버 좀, 나 커버 좀.
커버 좀 커버 좀.
나 살을게 나 살아볼게.
원이 나와도 돼.
원이 커 없는 거.
앞에 가자.
아 프리나 제트 같이. 프리나 제트 같이. 나이스.
철 뺐고.
프리 보는 중 프리.
이제 들어온다 들어온다.
짤. 말카 쪽 뒤가 안 나와.
빵 깨지.
안에 뭐라고? 나오는 거만 아빠.
뭐라
천천히 해봐. 나 프리딜이야.
나 봐줘, 나 봐줘.
야, 포인트 좀 따봐.
프리 폰 중. 나이스.
자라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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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반.
자리야 짤. 나 돌죠 나 돌죠.
먹었어 먹었어
힐 좀, 힐 좀.
야, 디바 디바 디바.
이제 원숭이
아나 1차단 중이야. 아나 보자 아나 아나 아나.
뭐야 원숭이. 원숭이 뒤에 나노 있다. 나노 받았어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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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 잡자.
하나 둘.
프리히트 오른쪽 프리히트 오른쪽.
잡자 잡자 잡자. 와봐 앞으로.
화물 빠진 거.
자리야 못 잡나? 자리야 와봐.
나 가는 뒤, 아 화물 줄게 나 화물.
어, 오케이 오케이.
자리 아파 자리 아파.
앞에 2층 한번 다시 잡자.
몇 개 나랑 돌까?
오 뭐야?
야, 이 새끼 무슨.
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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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자.
이거 얘네 두 명 없으면? 아, 이거 스탑을 잘라. 라이트. 잠깐만.
이거 방금 그냥 위치 보자. 위치 보자, 위치 보자, 위치 보자. 녹여봐, 녹여봐, 녹여봐.
시간 딱 맞췄어.
근데 아마 멀리 있긴 하지.
잠깐 나가 있어.
오, 프로즈 형.
아주 좋아.
형이 거기 지금 많이 간 거 같아.
야, 다 보죠. 보죠.
식만데.
보죠.
야타짤. 프리 프리. 아, 식식식식식.
어디 어디 시그마 어디?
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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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 커버.
그대로 되어 있어. 내 마음 정확히 명중.
끌어. 프리 라니 라니 플리즈.
풀짤.
한판 빠졌다가
야, 시그마 보자. 시그마 no skill no skill. 짤.
1벤인데?
아씨, 뭐야 이거. 괜찮아.
나이스.
괜찮아.
괜찮아. 짝.
아, 안 왔자, 안 왔자. 아야, 또. 야, 윈스원, 윈스원. 자, 나 heal 좀. 아, 화물이야. 천천히 붙으면 돼. 나 heal 좀.
아, 차라리 미치겠네. 자식.
저 자리하고 있는데. 자리하고. 화물 최대한 가요.